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가는 시점에도 손흥민 선수와의 계약 상황에 변동 없이 공식적인 발표 없이 시간을 보내면서 결별 수순으로 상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는 일월 일일부터는 해외 클럽과 자유롭게 협상하고 사전 계약을 맺을 수 있는 보스만룰 대상자가 되는 손흥민 선수인데요. 가장 먼저 주제 무리뉴 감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튀르키예 언론이 튀르키예 최고 명문팀인 갈라타사라이가 회장 차원에서 손흥민 선수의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던 바 있는데요. 보도를 한 튀르키예 매체의 공신력도 높을 뿐 아니라 실제로 손흥민 선수의 수락 여부와 관계없이 갈라타사라이가 손흥민 선수를 원하는 것 자체는 사실입니다. 이어서 최근에는 유럽 내에서 축구 언론으로는 명망 높은 이탈리아 최다 판매 부수를 자랑하는 스포츠 신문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에서 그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의 이탈리아 현지 시간 십이월 이십팔일자 기사고요. 무리뉴 감독이 자신의 보석을 되찾고 싶어 한다라는 제목과 함께 손, 잘레프스키 그리고 펠릭스가 페네르바체의 영입 리스트에 있다라는 제목입니다. 기사의 전문은 튀르키예, 튀르키예 클럽 페네르바체의 영입 명단 안에 스페셜 원, 이 포르투갈 출신 무리뉴 감독의 오랜 지인이라고 할 수 있는 마레스카 감독, 현 첼시 감독의 럭셔리한 첼시 선수, 럭셔리한 첼시 선수단의 리저브 선수가 포함되어 있다. 바로 주앙 펠릭스의 얘기인데요. 아무래도 이 주앙 펠릭스가 남부 유럽 쪽에서 굉장히 관심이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가 되는 것 같지만 실제 이 기사를 보면 가장 먼저 원하고 있는 선수는 손흥민 선수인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기사를 쓴 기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중요한데요. 바로 티차노 마리나라는 기자입니다. 이 티차노 마리나는 어떤 기자이냐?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미국의 엘에이, 로스앤젤레스 할리우드에 거주를 하면서 키카 프레스 앤 미디어라는 에이전시의 특파원으로 이탈리아 기자로서 미국에 가서 이탈리아와 유럽의 헐리우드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전문, 어, 여러분이 엔터테인먼트 기자로 활동을 해왔어요. 연예계를 중심으로 활동을 한 기자였던 것이죠. 그 당시 유럽과 또 세계 전역에 걸쳐 굉장한 뭐 인기와 또 유명세가 있는 매체들이죠. 잡지, 베니티 페어, 베스트 무비, 이탈리아 신문사인 라 레포블리카, 통신사인 안사, 또 세계적인 포털 사이트 야후, 그리고 남성지 지큐, 스카이 매거진, 일 세콜로, 그리고 이 신문인 일 조날레, 일 마티노, 일 메사제로에 많은 글을 기고하면서 수많은 유력한 매체들의 협업을 하면서 영화와 티비 관련 기사를 쓴 인물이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십 년 전의 일이죠. 그 이후 이 커리어를 바탕으로 기자를 떠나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탈리아 세리에 C 삼 부 리그에 소속된 프로축구 클럽 알비노 레페의 커뮤니케이션 책임자, 홍보팀장으로 부임을 했고요. 그렇게 축구계와 인연을 맺은 이후 축구계의 다양한 네트워크와 또 정보망과 이런 인맥을 갖추게 되면서 또 이때 맺은 인연을 통한 많은 이탈리아 스포츠계 인사들과의 인연, 그리고 그의 뛰어난 또 글솜씨, 취재력, 기사 작성 능력을 통해서 이천사 년에 지로 디탈리아, 이탈리아 투어, 투어죠. 이 대회의 우승자인 다미아노 쿠네고의 공식 자서전을 공동 집필하게 되고요. 또 이천일 이천이 시즌에 이탈리아 세리에 A 득점왕을 차지했던 트레제게와 공동 득점왕을 차지했던 다리오 휘브너의 공식 자서전 역시 함께, 어, 공동 저자로, 어, 쓰게 됩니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이탈리아 에이전시 또 레전드 선수들과 막역한 사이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도 각종 스포츠 서적, 또 지로 디탈리아 천구백구십 년 우승자이자 두 차례 월드 챔피언을 이룬 잔니 부뇨의 공식 자서전도 공동 저자로서 이렇게 일하면서 스포츠계의 굉장히 뛰어난 전문 기자로 자리를 잡게 되면서 최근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의 기자로 일을 하게 됐고, 또 주간 스포츠 잡지인 스포트 위크의 또 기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티지아노 마리노 기자가 쓸데없는 그냥 가벼운 자신의 평판을 해칠 만한 공신력 떨어지는 기사를 쓸 사람이 아닌데요. 이 기자가 무리뉴 감독과의 네트워크를 통해 작성한 기사가 바로 이번 이적설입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주제 무리뉴 감독이 자신의 보석을 되찾고 싶어 한다. 적어도 되찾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다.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과거 이끌었던 팀에서 보석처럼 여겼던 선수를 데려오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인데요. 이것이 최근 이적 시장에 돌고 있는 소문이다라고 하면서 무리뉴의 페네르바체, 현재 튀르키예 리그 선두인 갈라타사라이의 승점 팔 점 뒤져 있는 이 페네르바체가 우승을 위해 일월 겨울 이적 시장 그리고 내년 여름 이적 시장 이 두 차례 이적 시장에 걸쳐 가장 활발한 움직임을 보일 팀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즉 긴 영입 리스트를 갖고 든든한 자금을 갖고 무리뉴 감독에게 정말 막대한 투자를 한 페네르바체가 무리뉴 감독을 전폭적으로 지원해서 유럽 대항전 우승 그리고 튀르키예 챔피언이 되고자 하는 힘을 실어주겠다라는 흐름인 것이죠. 이 페네르바체의 영입 리스트에 정말 많은 선수들이 올라 있지만 이 많은 리스트 중에서 유력한 우선순위에 있는 선수로 거론된 것이 스페셜 원, 무리뉴 감독의 오랜 지인 토트넘의 스타 손흥민과 에이에스 로마의 니콜라 잘레프스키, 그리고 현재 마레스카가 이끌고 있는 첼시의 고급 럭셔리한 예비 선수, 그의 가치와 급여에 비해 현재 입지가 좋지 않은 포르투갈의 주앙 펠릭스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일 순위로 소개된 선수가 손흥민 선수입니다. 가능성도 있다라고 본 것이죠. 서른두 살입니다. 즉 토트넘을 떠날 수 있는 나이대라는 것이죠. 토트넘과 한국 대표팀의 주장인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계약이 만료됩니다. 이천십오 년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입단해서 십 년의 시즌을 보낸 것이죠. 현재까지 사백이십구 경기 토트넘 선수로 뛰면서 백육십구 득점 구십 도움을 기록했으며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에프에이컵 득점왕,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며 큰 활약을 펼친 유럽에서 검증된 선수라고 소개합니다. 토트넘 구단은 물론 손흥민 선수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일 년 계약 연장하고 싶어 하지만, 그 옵션 발동하려고 하지만 지금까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한 사실이 있습니다. 즉 손흥민 선수는 우승을 위해 떠날 생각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승에 가장 근접했던 대회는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포체티노 감독과 결승에 올랐던 때, 그리고 그 다음 시즌 포체티노 감독이 경질되고 무리뉴 감독이 중도 부임한 뒤 이듬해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카라바오컵 결승에 올랐으나 그 결승전을 며칠 앞두고 무리뉴 감독이 경질되는 충격적인 사태 속에 우승을 놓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 선수의 득점 포텐을 제대로 터뜨렸고 그 뒤 손케 듀오가 작동하기 시작했다라는 점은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에 있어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쳤고, 말씀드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특히나 차지하는 그 시즌의 전술적 영감을 준 것, 그 구조를 만들어준 것이 무리뉴 감독이라는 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 토트넘을 지휘하면서 이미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그의 재능이 현재 본인의 팀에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잘 알고 있는 이 손흥민 선수를 데려오고자 하는 의지, 무리뉴 감독이 강하게 갖고 있다는 게 말씀드린 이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 안에서도 취재력, 공신력이 높은 기자의 설명입니다. 그 다음으로 페네르바체를 맡기 전에 맡았던 로마에서 어린 나이에 중용했던 스물두 살의 폴란드 출신 측면 공격 자원, 윙어와 윙백으로 뛸 수 있는 니콜라 잘레프스키도 무리뉴 감독에게 호평, 좋은 평가를 받았던 선수인데요. 무리뉴 감독이 로마에 부임했던 첫 시즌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쓸 때 오른발잡이지만 양발을 두루 잘 쓰는 가운데 왼쪽에 윙백으로 출전시키면서 팀의 확고한 주전으로 자리잡게 했던 선수입니다.
다만 최근 로마와 계약이 끝나가고 있는 가운데 무리뉴 감독이 떠난 뒤로는 본인도 그 눈부시던 시간이 조금은 흐려지고 있고 그런 과정 속에 새로운 도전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에 튀르키예 말씀드린 또 다른 팀 페네르바체와 엄청난 투자 경쟁을 하고 있는 갈라타사라이가 이적 제안을 했지만 거절했고요. 또 로마가 재계약 제안을 한 것도 거절했습니다. 계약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로마는 이적료를 회수하기 위해서 잘레프스키를 매각 리스트에 올려놓은 상황인데요. 다만 시즌이 진행 중인 일월에 보내고자 한다면 오백만 유로 이상의 이적료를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페네르바체의 현재 금고 자금 상황에 있어서 그 정도 액수는 무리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일 년 연장 옵션 발동 후 책정될 이적료를 지불하는 것도 무리가 되지 않는다. 다만 베식타스, 또 다른 튀르키예 팀도 잘레프스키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잘레프스키를 무리뉴 감독 개인이 설득할 수는 있겠지만 다만 손흥민 선수를 최우선으로 언급하면서 이 잘레프스키에 대해서는 아직 나이가 많이 어리다 보니까 가능성을 최우선으로 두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스페셜 원이 마지막으로 원하는 선수는 포르투갈 출신의 동포 선수인 주앙 펠릭스라고 소개하는데요. 여전히 스물다섯 살로 어리죠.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첼시의 환상적인 선수는 올 시즌이 시작한 이후에 프리미어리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그리고 잉글랜드의 리그컵, 카라바오컵에서 총 열여섯 경기를 뛰었지만 실제 출전 시간이 칠백팔십칠 분에 불과할 정도로 엔초 마레스카 감독이 자신을 배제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다. 이적을 좀 원하는 마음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몇 주 전에 이탈리아 출신인 마레스카 감독이 펠릭스에게 미안하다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콜 파머, 은쿤쿠와 포지션 경쟁자인데 그 선수들을 함께 뛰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있다. 특히 최근 풀럼과의 박싱데이 경기 일 대 이로 패배할 때 벤치에 끝까지 남아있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마레스카 감독은 균형의 문제로 인해 파머가 뛰는 한 뛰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러한 본인의 상황으로 인해 무리뉴 감독의 호출이 있을 경우 충분히 수락할 수도 있다라고 관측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페네르바체의 상황은 어떠냐? 저희 모두 지난 여름에 유로파 리그가 아닌 챔피언스리그 예선전에 참가를 했다가 그 예선에서 충격적 탈락을 겪은 무리뉴 감독의 실패를 지켜봤죠. 또 올 시즌 강력한 우승 경쟁팀인 갈라타사라이, 베식타스 등과의 이스탄불 더비에서도 패배를 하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로파 리그에서도 십육 강 직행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렇다고 페네르바체가 야심차게 영입한 무리뉴 감독의 체제를 이대로 조기에 끝낼 생각이 없고 오히려 이적 시장에 더 힘을 주고 더 지원해줘서 후반기 그리고 다음 시즌 우승 가능성을 살리겠다라는 게 방향성입니다. 현재 갈라타사라이가 승점 사십사 점으로 선두이지만 페네르바체 역시 그래도 이 위로 갈라타사라이를 추격하고 있고요. 어, 오는 이월 말에 갈라타사라이 원정 경기 맞대결이 있어요. 이 경기를 이긴다면 지금 벌어져 있는 팔 점의 승점 차이를 좁힐 수 있고 갈라타사라이 역시 모든 경기를 다 이길 수는 없다라는 점에 있어서 만약 페네르바체가 일월 겨울 이적시장에 아주 흥미로운 보강을 이뤄낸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유로파 리그도 팔 위까지 팀이 십육 강에 직행을 하고 구 위부터 이십사 위까지의 팀이 플레이오프를 이월에 치러서 십육 강 진출권을 추가로 얻게 되는데, 지금 무리뉴 감독의 페네르바체는 이십일 위로 안정적이지 않은 순위예요. 하지만 승점 팔 점으로 팔 위 직행권의 마지노선에 있는 레인저스와의 승점 차이가 삼 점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일월에 치를 남은 마지막 리그 phase 두 경기를 모두 이긴다면 충분히 팔 위 이내 진입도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 최소한 플레이오프 진출권은 안정적으로 자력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일월 이십사일에 리옹과 홈경기, 일월 삼십일일에 덴마크 미트윌란과 원정 경기가 있는데 리옹의 최근 상황도 그리 좋지 않고 미트윌란은 객관적 전력에서나 현재 순위상으로나 페네르바체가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팀이라는 점에 있어서 일월 이적 시장에 또한 강력한 보강이 따라온다면 유로파리그 우승 그리고 그를 통한 챔피언스리그 본선 리그 phase 직행 티켓도 노릴 수가 있어요. 튀르키예 리그 같은 경우에는 리그 우승팀에게만 리그 phase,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주어지고 준우승팀에게는 예선 참가권이 주어지는데 예선에 가는 것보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우승컵도 들고 또 어떻게 보면은 무리뉴 감독이 로마에서 컨퍼런스 리그 우승을 이뤄내면서 유럽의 모든 대회를 다 우승하는 그랜드슬램을 달성을 했는데 유로파리그는 결승전에서 패배하면서 로마와의 마지막이 아쉬워졌잖아요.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다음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겠다. 그것이 본인이 튀르키예에 와서 어찌 보면 경력의 하향 곡선 속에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원하는 이유는 현재 스쿼드의 구성으로 알 수 있는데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주로 쓰고 있는 무리뉴 감독은 최전방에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 베테랑 공격수 에딘 제코를 두고 있어요. 올 시즌 리그에서 아홉 골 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데 서른여덟 살입니다. 언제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죠. 그리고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뛰고 있는 두샨 타디치가 칠 득점 육 도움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 나이가 서른여섯 살. 역시나 언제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을 리빌딩이 필요한 영역이 공격진입니다. 그리고 유세프 엔 네시리, 최근 영입한 모로코 공격수가 육 득점 이 도움인데 이 선수가 이제 제코의 뒤를 잇겠죠. 그러나 이 선수 혼자에게만 최전방의 득점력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일 선과 이 선을 전천후로 움직일 수 있는 손흥민 선수를 찾고 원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왼쪽 공격수, 이 자리가 손흥민 선수의 주 포지션인데 현재 뉴캐슬에 활약했고 사우디에 갔다가 임대로 올 시즌 페네르바체에 합류해 있는 알랭 생맥시맹이 뛰고 있는데요. 삼 득점 이 도움으로 기대치만큼의 활약을 못 보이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임대 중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임대료 팔백만 유로에 임대해 왔는데 임대 기간이 끝나면 다시 사우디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완전 영입을 할 정도의 메리트와 또 그런 가격 가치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생맥시맹이기 때문에 제코의 득점력과 또 타디치의 운영 능력, 생맥시맹의 돌파력 같은 모든 능력을 갖고 있는 손흥민 선수는 무리뉴 감독의 전방 공격 만능 열쇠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또 다른 공격 자원인 선수들도 계약이 끝나가고 있어요. 실제로 타디치도 내년 여름 계약이 끝나고 제코도 계약이 끝나죠. 젠기즈 윈데르는 계약이 더 남긴 했지만 올 시즌 거의 중용받지 못하고 있고, 이르판 잔 카베시 같은 경우도 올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끝나는 측면 공격수예요. 즉 측면과 중앙 공격, 이선 공격 전체적으로 손흥민 선수뿐 아니라 복수의 선수 영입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에서 득점 포텐이 제대로 터졌던 것은 무리뉴 감독과 함께 하면서입니다. 물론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랐던 이천십팔 십구 시즌 포체티노 감독과 함께 뛰면서도 프리미어리그 서른한 경기 십이 득점 육 도움, 챔피언스리그 열두 경기 사 득점 일 도움이었지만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손흥민 선수가 득점 자체에 가장 집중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무리뉴 감독이 중도 부임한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특히 풀시즌을 초반부터 거의 같이 했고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에 마침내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입성 후 최다 득점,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렸던 서른일곱 경기 십칠 득점 십 도움을 올렸던 과정에는 케인이 대부분의 마무리를 해결하고 가끔씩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하던 것, 특히 케인이 없을 때 요렌테와 함께 뛰면서 본인이 득점하는 역할을 했던 이전 포체티노 시절과는 달리 케인이 오히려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해주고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하는 패턴, 마치 레알 마드리드 감독 시절에 벤제마를 가짜 구 번, 호날두를 칠 번이지만 공격수, 골잡이로 사용했던 그 전술을 연상케 하는 플레이를 구축해내면서 그 전술이 이듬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고 이십삼 득점 칠 도움을 기록하면서 서른 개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도록 하는 이 콘테 감독의 전술에도 큰 영향을 미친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쓰는 게 좋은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잘 쓸 수 있는 감독이라는 것이죠. 앞서 언급드린 선수 세 명이 모두 페네르바체로 오게 된다면 엔 네시리가 전방 구 번 공격수로 뛰면서 왼쪽에 손흥민 선수는 센터백을 묶어줄 엔 네시리가 만들 공간 사이로 들어가서 손흥민 존에서 슈팅을 때릴 수 있습니다. 잘레프스키가 양발잡이로서 오른발을 더 주로 쓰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와 함께 양발 측면 공격을 맡는데 사이드 라인을 기반으로 사이드를 벌려주면서 폭을 만들어주고 그때 중앙 처진 공격수 역할을 하는 펠릭스가 엔네시리와 잘레프스키가 만들어줄 공간 사이에서 협업하고 패스를 주고받고 그러면서 많은 골을 생산할 수 있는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른쪽에 타디치가 연장 계약을 할지 새로운 선수가 추가로 영입될지는 모르겠지만 타디치가 있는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없어요. 이 선수 역시 득점 자체보다 손흥민, 펠릭스와 함께 연계가 가능한 지능적인 선수이기 때문이죠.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인 암라바트와 프레드는 기점 패스가 좋고 수비 커버가 좋기 때문에 손흥민, 펠릭스 등의 이선 공격을 침범하는 선수가 아니라 커버해주는 선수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쇠윈지 지쿠의 센터백 든든하고 빠른 속도를 갖고 있는 오른쪽 풀백 사무엘, 그리고 크로아티아의 폭풍 선방이 가능한 리바코비치 골키퍼까지 이 스쿼드 무리뉴 감독의 왼쪽 라인 잘레프스키, 손흥민, 펠릭스만 얻는다면 정말 유로파리그 우승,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꿈이 아닌 경기력을 만들 수 있고, 여기에 더블 스쿼드 구축을 위한 투자까지 이루어진다면 비록 튀르키예 리그 자체의 위상은 낮지만 페네르바체의 역사적인 유로파리그 우승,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라는 성과가 나온다면 그것은 무리뉴 감독의 커리어의 또 다른 새 역사가 되고 손흥민 선수 역시 커리어의 황혼기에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 메이저 우승 타이틀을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프리미어리그에 남아서 프리미어리그의 기록을 더 많이 세우고 더 강한 팀, 더 좋은 팀, 더 우승에 유력한 팀, 메이저 리그 우승까지 가능한 팀으로 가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뭐 프리미어리그의 우승권 팀 내지는 라리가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뭐 이런 팀으로 가서 도전하는 모습 분명히 저 역시 생각하고 있는데요. 다만 지금 움직이고 있는 무리뉴 감독과 페네르바체 역시 비전이 없는 팀은 아닐 것이다. 그리고 무리뉴 감독이 원하는 것 역시 공신력 높은 출처의 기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상황이 될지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는 일월 사일 새해 첫 경기 뉴캐슬전, 그리고 일월 구일 목요일 새벽 리버풀과 카라바오컵 사 강 일 차전, 그리고 일월 십육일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 프리미어리그 경기 등 이 경기들의 결과와 내용이 좋지 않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입지가 결정될 수 있고 손흥민 선수의 미래에 대한 생각도 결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월 겨울 이적 시장의 문도 열리는데요. 과연 토트넘의 운명, 손흥민 선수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유럽 현지에서 나올 이적설과 독점적인 보도들, 그리고 한준티비가 독점 네트워크를 통해 체크하는 팩트체크 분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